철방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뭐, 한, 한 이십삼 학년쯤 되는 것 같은데? 형님들 식사 즐겁게 하십시오. 한번 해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비욘드블루 해양 탐사 게임, 해양 탐사 힐링 게임.
음. 저 아저씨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놀라운 점, 이 사람은 아저씨가 아니라 아가씨다.
What?
이거 뭐 아가씨죠?
죄송합니다. 제가 위험한 발언을 했군요.
뭐 아저씨일 수도 있죠. 아저씨가 될 수도 있죠. 나중에 여기 태국 갔다 오면은 될 수도 있죠.
<laughs>
아니면 요즘 그 트렌드에 따라서 이제 신체적으로는 여성이지만 마음, 마음적으로는 자신이 남성이라고 생각. 뭐 게임 하겠습니다.
네, 잡소리 그만하고 게임을 해.
활동은 뭐지? 활동 시 이게 좀 약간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플레이를 지금 활동이라고 번역해 놓은 것 같은데, 뭐 일단 비욘드블루. 아, 이게 이게 그건가 보다. 이게 진짜 시작인가 보다.
아, 잠깐 미리 갔다 왔다.
I'm generally not a woo-woo kind of person.
어, 미라이. 이름이 미라이야.
어, 미라이상?
If I don't get something, I want to unpack it, get the facts.
어. 이해되지 않는 게 있으면 뚜껑을 열어보고 싶게 하죠.
But the ocean, it's a part of me.
하지만 바다는 제 일부예요. 뭐 하나?
뭐 하나?
You could say it runs in my blood.
와, 미친, 뭐야 저 백종원 그 중식도 아니야?
Except one.
뭐냐 이게? 와,
대왕고래 아니야? 대왕고래.
When I wished I could stay down forever.
그러게.
야, 속눈썹 펌을 빡세게 하셨네. 이게 뭔 소리야 자꾸 이거.
나 아닙니다.
누가 자꾸 턱턱거립니까?
형한테서 났네요.
아니, 누가 이렇게 캐스터네츠를 신명나게 치는 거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laughs> 몰라.
진짜?
The ocean cast its spell on me that day,
<laughs>
그날 바다가 제게 주문을 걸었죠. 아, 이 고래의 소리인가?
and its mystery still consumes me.
아니야, 고래 이런 소리 안 내.
<laughs> 그럼 고래 어떻게 소리 내는데?
고래는 고래 소리가 따로 있어.
고래 소리가 뭔데요?
있어 막 이런다고.
고양이 소리 아닌가요?
이거의 십 배는 높은 소리.
십 배.
십 배요?
아, 향유고래였대.
In on our mother to be. I'm also excited to test out Andre's new tech.
아, 나 향유고래 알아.
어.
Ocean X is expecting a huge audience for our first live stream, given how bad things were in this region a few years ago.
앙드레의 새 장비를 실험할 기대된다.
No pressure, though. Ready to dive.
다이빙 준비가 끝났다.
아씨, Ready to die라는 줄.
레레르라. 아.
So you don't know. Got it. Now point me to the buoy so I can try the hydrophones. I want to make sure all the tech is working before we stream.
수중 청음기. 얘도 방송하는 앤가?
<laughs> 어, 그런데 그런 느낌이던데?
Irina, how you feeling?
어.
약간,
Haven't thrown up to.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Soto, and I'll be your eyes and ears on this expedition.
라이브 중입니다 지금. <laughs> 저는 미라이 박사고요.
I'm joined today by two colleagues.
오늘은 두 명의 동료가 함께합니다.
Hello, I'm Andre.
Hello, everyone. I'm Irina.
오, 혹등, 혹등고래, 혹등고래.
오. 근데 생각보다 작은 것 같은데요?
Looks like we've got our first singer.
아니야, 겁나 커.
Fantastic.
아니, 이, 지금 저희가 플레이하고 있는 이 사람과
Hopefully on your next dive you can record his song to compare with other humpbacks in the area.
Fun fact, in addition to being an engineering whiz, Andre is quite the musician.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커 보이진 않네요.
Are you still writing music?
그런가?
Not for years.
Dry spell?
More like raising teenagers.
이게 이제 혹등고래의 콧구멍입니다.
코를 막으면 사망에 이르겠죠? 코가 되게 사람 코처럼 생겼다.
어,
아까 그 향유고래다. 이 고래가 참 많네?
그러니까 개귀여움.
Nice.
어, 근데 얼굴에 상처가 엄청나 있다.
맞네. 예, 좀 왕년에 좀 활동 좀 하셨던, 생활하셨던 행님이네.
어,
칼빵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뭐 한, 한 이십삼 학년쯤 되는 것 같은데? 어, 형님 이거 칼빵을 몇 방 맞으신 거야?
어, 그러게.
형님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형님. 나중에 한번 뵙겠습니다 형님.
새로운 애다.
빨판상어.
빨판상어.
어?
형, 빨판상어 밑에 저거 보여, 애기?
좀
봤어?
있어? 어? 아, 얘를 스캔한 거구나 내가 지금. 얘 뭔데 그러면? 고래상어.
아,
얘 되게 멍청하게 생겼다.
고래상어 줄래 개귀여움.
으... 청소기처럼 생겼네?
어,
<laughs>
어.
Like, share, comment.
생긴 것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어, 스트리밍 끝입니다.
Remember, we need you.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All of us down here.
어?
어,
노래가 완전 모아나잖아.
그러니까.
야, 이거 뭐야? 이레즈미 문신 뭔데 이거 왼팔에. 가오리 이레즈미 문신 특이하네요. 이 사람 일본인인가봐.
어, 미라이.
어? 우리 가족.
어, 가족그. 나나가 근데 할머니.
할머니인가봐. 어.
어,
Hey, I was thinking we should name the baby whale Andrea. She has your kind eyes.
And my bald head.
<laughs>
No, I'm
미라이가 이드립 쳤으면 바로
Where's Serena?
probably in the head drying.
분위기 집착남. 당신의 대머리도요. 그러면 바로 What? Are you fucking kidding me? 어? 노래를 바꿀 수 있나봐. 이런 이런 노래 어깨 털어줘야지.
왜 이러는 거야? 아, 리듬 타는 거야?
어.
아, 요즘 인싸춤으로 이렇게.
그치. 털기춤 해줘야지.
아, 다른 물고기도 다 스캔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맞다. 제왕 쥐치복.
에? 오, 버터플라이.
Mailed butterfly fish. 어? 복어다.
보고 아니야?
이게 콧구멍인가?
그런 거 같아.
어, 이거 밑에 내려가면 이거 이 밑에 분명히 죽음이다.
진짜 이거야말로 심해 공포증 유발.
한번 가봐? 한번 가봐?
가봐.
어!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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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더. 끝은 있는 거야?
어!
왜 끝이 없죠?
어! 아, 더 이상 못 내려간다.
어, 못 가는 거 같아. 아, 너무해.
아, 아, 뭐야.
아, 아, 아,
뭔가 보인다.
너,
너 좀 커 보이는데?
너 설마?
어?
아.
아,
Approaching humpback M two.
<laughs> 아, 흰수염고래 진짜 만나고 싶은데.
그니까.
어, 근데 여기 바닥에 이렇게 쓰레기가 많냐? 이거 다 쓰, 다 쓰레기잖아.
혹시 여기 현실,
이거 지금 페트병, 이것도 정수기 통이고 타이어도 있고. 아, 족간이.
아,
인간이들이 이렇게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고 있습니다. 이거 붙일 때 되게 박력 있게 샷!
Okay, microtags deployed.
착.
Thanks, Mirai. That's plenty.
Those reef sharks like your ringtone.
어, 흉상어. 백기흉상어.
기웅이가 또?
어, 어, 기흉, 어, 뭔데 왜 기흉이 왜 이렇게 많은데?
야, 기웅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기웅이는 사람을 안 무나요?
뭐 빡치게 하면 물지 않을까요? 야, 기웅아, 꼽냐? 뭘 오시던가요? 얘는 뭐야? 처음 보는데? 헐크피쉬. 이름 맞춰본다. 헐크피쉬. 제왕 지치복입니다. <laughs> 에이! 에이! 여기서 이렇게 자는 거야? 아, 근데 걔 낭만이다, 근데 진짜로.
그니까. 바다에서 자면.
어, 어, 나쁘지 않은데?
한 일주일만 살아봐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어, 일주일만 살다 오면은 진짜 힐링 개 오질 것 같은데?
그니까.
근데 한 딱 일주일 지나면 개 질릴 듯.
어.
<laughs> 팔 일차부터 개 나가고 싶을 듯.
더 이상, 더 이상 우리
아, 혼자는, 혼자 있음, 혼자서 너무 심심할 것 같고.
핸드폰만 있어도 싹 가능.
어, 인정. 컴퓨터만 있어도. 컴퓨터 사양만 좀 좋아도.
<laughs> 씨.
어, 여기서 딱 여기, 여기 딱 앉아가지고 이제 오버워치 하는 거지. 딱 하다가 이제 잘 안 될 때, 아, 우리 라인 좆같네 한다고 갑자기 바다 한번 탁, 바다 한번 싹 보면서 힐링 싹 하고.
그래, 라인이 그럴 수 있지.
어, 야, 라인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이, 이 대자연 속에서 우리는 그저 한 줌의, 어? 점과 같은 존재인데 오버워치 한 판 잘못됐다고 그게 무슨 대수람 이러면서 다시 오버워치 딱 하다가 또 안 돼서 또 욕하고 좆같네 이러고 다시 한번 딱 보고 <laughs> 무한루프 칠 일 동안 무한루프.
무, 무한루프. 뭘 위한 여행인가.
어, 그래서 이제 잠수함 딱 이제 올라와서 칠 일 동안 뭐 하셨나요? 오버워치 했는데요. <laughs> 바로. 저건 좀 새로운 공연인 것 같은데. 어, 이거 개복치 아니야 이거?
그런 것 같은데? 맞다.
개복치. 건드려 죽는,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이거?
건드려봐. 그니까.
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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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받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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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치냐? 빡치냐? 빡치냐?
아, 모임.
뭐임? 어? 범고래.
I was not expecting to find orcas here.
오?
They don't look like killers.
뭐가 계속 많이 나오네?
Top of the food chain, just like us.
어. 뭐 존나 빨리 갈 수 없나?
한국인 특.
빨리빨리 가려고. <laughs> 흰수염고래 최단 루트로 가려고 함.
진짜 근데 내가 봤을 때 흰수염고래는 찐, 어.
끝판왕이야? 수정보스 딱 나오고 끝난다고? 중간에 한번 딱 나와주고 스치듯이 딱 나와주고 나중에 이제 관찰을 더 하는 거지.
Didn't you pick this dive look?
아,
개 큰 게 막 지나가. 그래서 이제 주인공이 미라이가 Did you see that? 와 뭐야 뭐 개 많아. 뭔데 이거.
우와.
I don't know what kind of party I'm crashing, but pretty sure I'm gonna love it.
그러게.
와.
What is happening?
It's a bait ball.
우와, 이씨.
Humpbacks
오 이런 영상이 또 볼 수 있네. 어 이거 실제 영상 아니야 이거?
If people stayed on the shore and never got underwater,
그래픽 아니고?
맞네.
how would we ever know?
Sharks actually might prey on dolphins in a natural setting, but when they are presented with a bait ball, then they work together for this common goal to feed on the fish.
상어는 실제로 자연환경에서 돌고래를 잡아먹을 수도 있지만 미끼 물고기가 앞에 있으면 그들은 물고기를 먹기 위해 공통의 목표를 위해 협력해요.
잘하는데?
We had very large bait balls spread over probably half the size of a football field.
축구장 절반 크기 안에 매우 큰 미끼 물고기들이 퍼져 있었어요.
We had mobula, we had dolphins, the bait was shifting everywhere, animals were coming in, moving out, just moving so quickly.
쥐가오리와 돌고래가 있었고 미끼가 도처에서 움직이고 있었어요. 동물들이 들락날락하며 너무 빨리 움직였죠.
형 전향해라.
So we have some orcas around.
와우.
와우.
쩌누. 이거 완전 교육적인 게임이네.
그러게. 이거 완전, 오, 그래도 꽤 많이 열렸다.
어, 스캔 많이 했다.
어,
어. 개 많이 했는데?
그러게.
곧 나오겠는데? 근데 개 레전드일 것 같은 거는 다 스캔했는데 흰수염고래 없어. <laughs> 애초에 없었던 거임.
아, 근데 저거 봐봐. 내려봐봐. 제일 마지막에. 저거 딱 일 떠 있잖아.
어? 딱 한 마리?
어. 저게 흰수염이지 않을까.
와, 개삘이다. 이거 아니면 이거.
어.
아, 개삘이네.
일이, 일이 딱 뭔가,
내가 봤을 때 이거 흰수염고래고 이거 백상아리다.
왜 해파리 이렇게 많아?
여기 해파리 무리유저당이네.
지금 해파리랑 지금 백 대 일 하고 있는 거 아니?
<laughs> 해파리랑 백 대. 어? 진짜 해파리 뜯어먹었어 방금.
그니까.
make you a sea witch yet.
다나 문어 오징어.
I'm sorry. Uh,
문어야 오징어야
우와.
Let's scan a few to pick.
둘 중에 하나만 해.
As you scan them.
어.
Of course you do.
인간이 산은 점령할 수 있어도
어.
For those watching, we will be scanning these Atolla
바다는 점령 못 한다 그러잖아.
아 진짜?
jellyfish. Lure matches the real thing.
바다가 아직도 얼마나 깊은지를 모른대, 그 안 밑에가.
It does, but
아 그래?
헐.
it can.
Not much confidence in humanity, but
그래서 바다 안에 뭐가 더 사는지도 모르고 지금 아직도 안 밝혀진 거임.
바다 바다 밑에 그거 살잖아.
got the jellyfish scans, though. Andre doesn't know.
스폰지밥이랑 다 살잖아.
그니까.
In truth,
<laughs>
그니까, 집게리아 이거 이런
I would not waste your time.
어, 집게리아
거 있는 거 아니?
Getting a few
있고
바다에는 비키니시티가
Atolla jellyfish.
They're right.
비키니, 어,
들어가는 줄 알았네.
Actually, the Atolla.
비키니시트 있고. 미끼 시험 중. 어?
뭐야, 사라졌어.
오오 오!
오이씨, 뭐야, 뭐야, 뭐야!
Ah, that gave me a chill.
Whoa.
이 상황에 웃어?
I know how much you enjoyed that, but...
개무섭누.
Giant squid.
도망가야겠다.
Hmm.
No, but she often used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this one.
어!
Hurry up and collect my specimens for me.
오징어?
It's no giant squid, but I
개무섭다.
형, 라이트 켜고 가.
promise you, you won't have to wait to find it.
쌍라이트 켜.
Hmm.
놀랍게도 이게 킨 거야. 아, 이 아닌가?
<laughs> 씨.
개무섭네.
뭐야, 뭐야?
어? 뭔데, 이거? 얘네가 먹었나 보다.
Oh no! What happened to you? Were you sick?
야, 얘들 여기 파티네.
와우.
<laughs> 야, 이거 다 외식 나왔네, 오늘.
와우. 그러게. 어, 이거 한번 켜줘, 형.
어, 이거 <laughs> 분위기 띄워드리겠습니다, 형님들.
한번 켜줘.
형님들, 식사 즐겁게 하십시오. 어?
아,
<laughs> 잠깐만.
진짜 어떡하지? 아니야, 형.
아,
고래상어 옆이겠지.
설마 없는 건 아니겠지. 말도 안 되지.
에이, 말이 돼. 어?
I have the Explorer drones patrolling to get as many eyes and
단 하나?
도착했어.
ears looking for the pod as possible.
설마.
Do I need the buoys?
아, 형, 근데 고래 모양이 항,
No, we'll use the hydrophones on the drones. They don't have the range of the telescope buoys, but we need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야.
향유고래.
speed.
그럴 리가 없어. 향유일 리가 없어.
아, 저,
이 새끼가. 어!
Here?
Well, I have to watch your
어?
아, 혹등고래네.
video feed for safety, but I can mute
아씨.
아, 저기요!
your audio track for privacy.
아.
Wow, I'm diving again.
야. 또 요고래.
While I was away, the baby became an auntie.
새끼가 다 컸네요.
We understand each other completely.
이렇게 끝나면 화낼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끝나진 않을 것 같아. 아직 못 찾은 그거 한 마리 있잖아. 어? 어? <laughs> 흰수염고래 어딨어!